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안녕하세요. 대출로 편안한 선진 강대국을 만드는 데 노력하고 위원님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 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이번은 대출 잘 받는 비법 3가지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본인의 주거래 은행을 찾아가는 겁니다. 직장인 신용대출의 경우는 되도록이면 직장 가까운 지점, 그 다음에 담보대출의 경우에는 물건지가 가까운 인근 지점이 좋겠죠. 만약에 아파트이시면 동네 지점이 좋겠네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전화로 상담하는 게 아닙니다. 찾아가는 겁니다. 전화로 이것저것 물어봐서 제대로 상담해줄 은행 직원들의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앞에 창구에서도 길게 줄 서 있는 고객들에게 집중하기도 바쁜 시간에 전화로 물어보는 고객들에 대해서는 상세히 말해주기도 어려울 뿐더러 인지상정입니다. 꼭 시간을 내주셔서 지점에 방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참고해야 될 필수 서류, 소득 서류를 미리 챙겨가면 좋겠죠. 직장인들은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자영업자들은 소득금액 증명원, 부가세 증명 등 미리 서류를 챙겨가게 되시면 조금 더 낫겠습니다. 꼭 출력해서 방문해 주세요. 스크래핑으로 하는 산정 방식보다 더 효과적이고 유리합니다. 또 현장 가서 또 전화하고 서류 준비하려고 고생하면서 서로 시간 뺏는 행동하지 마시고 꼭 미리 챙겨 가셔서 수월하게 상담 받으시면 조금 더 좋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상호금융사 단위 조합을 찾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상호금융은 농축신협, 새마을금고 등이 있겠고, 농촌이시면 산림조합 등이 있겠죠. 이 금융권이기도 하지만 은행보다 더 좋은 상품들도 있습니다. 이유는 지역 기반 금융사이기 때문에 조합원들에게 우대하는 상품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서류를 잘 준비해서 직접 내방해 주셔야 됩니다. 혹시 난 조합원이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조합원이면 더 좋아합니다. 서류를 잘 준비하셔서 방문해 주시면 반가워하면서 상담해 주실 거예요. 여기서 반문을 하실 수 있겠죠. 모바일 플랫폼으로 터치 한 번만 하면 다 확인되는데 꼭 그렇게 사서 고생을 해야 됩니까? 수고를 안 하면 좋은 혜택도 그 다음 혜택을 받게 되겠죠. 모바일 플랫폼으로 중저 신용자들은 장점이 아닌 단점도 많이 경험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과다조회로 애를 먹으셨던 적이 있으셨을 거예요. 모바일 플랫폼의 장점, 단점을 말하려는 의미가 아닙니다. 첫 번째 비법, 두 번째 비법을 잘 진행을 하시고 그 이후에 부족하시거나 어렵다고 판단되시면 그 이후에 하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법으로는 좋은 상담사를 찾으세요. 좋은 상담사, 대출 전문가를 만나시면 속이 시원하게 확 뚫리실 겁니다. 대출 상담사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여러 컨텐츠로 올려놨으니 마지막 추천 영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새롭게 출시되는 상품들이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런 일반인들은 본인의 해당하는 분야가 다르고 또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좋은 세부적인 상품은 대출 상담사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중 좋은 성향의 상담사를 꼭 만나셔야 되니까 제가 예전에 영상 컨텐츠로 올렸던 이런 상담사 꼭 피하세요 라는 내용의 영상을 또한 추천 영상으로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출 잘 받는 비법 3가지에 대해서 공유 드렸습니다. 뭔가 좀 아쉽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비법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비법의 연장선이기도 하지만 좋은 대출 상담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유튜버 상담사를 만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 가지 온 오프라인으로 활동하시는 상담사들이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버 상담사들이 조금 더 신뢰가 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실력이 좋다 나쁘다에 대한 개념이 아니고 본인에 대한 의지와 노력을 영상으로 담아서 전달을 해서 조금 더 진정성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도 틈틈이 유튜버 상담사들의 영상을 보고 있는데요. 지식이나 경험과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전달할 때 보면 저도 고객으로서 저 상담사를 통해서 컨설팅을 받고 싶다 그런 마음도 가끔 들기도 합니다. 대출 상담사 선후배님들 화이팅입니다. 말이 길어지네요. 핵심을 말씀드리면 유튜버 상담사들은 페이스가 공개가 됐기 때문에 그만큼 더욱더 노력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꼭 좋은 상담사 만나셔서 계획하고 바라는 자금 계획 잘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멋진 구독자 위원님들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